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laughs> 예스다육에 나왔습니다. 네, 어, 전에, 천해 전에 제가 어, 찍었던 곳인데요. 네, 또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 네, 예스다육에 우리 사장님 아주 좋으신 분이고요. 네, 이쁜 아이들이 많은 곳이죠. 네, 예스다육에서 또 오늘도, 오늘부터 또 쭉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매주 어, 일요일날 오후랑 월요일날 오후에 영상이 올라갑니다. 많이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스다육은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오늘도 이쁜 아이들 아주 착하게 이십 퍼센트를 세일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착한 가격인데 여기에서 또 이십 퍼센트를 세일해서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네, 이쁜 아이들 여기서부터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이 아이가 제스타 철화죠. 오, 너무너무 이쁜 제스타 철화를 오늘 어, 삼만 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이만 사천 원 됩니다. 이만 사천 원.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네, 사이즈가 한 이십 센티미터 가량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이쁜 아이들. 오, 잘 묵었죠. 예, 제스타 철화가 아주 잘 달달 묵은 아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색깔도 이쁘게 물이 들어있고요. 지퍼로 쫙 엮여 있습니다. 이렇게 잘 엮여 있습니다. 네, 사이즈 대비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제스타 철화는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죠. 네, 이렇게 이쁜 아이 한번 또 품어 보시고요. 네, 요렇게 제스타 철화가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흑사금도 엄청 이쁜 아이가 아주 착하게 나왔네요. 흑사금 사이즈가요 엄청 좋은데요. 포트가 십삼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이렇게 넘쳐 나갔습니다. 금기도 이쁘게 잘 들어있고, 네, 싹 이렇게 물들면 이쁜 아이인데요. 물은 조금 덜 들었습니다. 예, 핑크핑크하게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죠. 어, 이렇게 금도 이쁘게 잘 들어있는 흑사금이 아주 착하게 이만 원에 나왔습니다. 너무 괜찮죠? 오, 예, 오, 저는 이만한 거, <laughs> 이보다 살짝 더, 더 크지만, 한 그때 사만 원 그렇게 주고 샀던 것 같은데요. 완전히 반값에 나왔습니다. 흑사금 오늘 이만 원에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데려가셔 가지고 크게 키우시면 되겠죠. 네, 금방 또 자구를 많이 올리더라고요. 요 어, 얼굴 밑에 지금 이렇게 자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네, 자구가 금방 나옵니다. 예, 이런 아이들 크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이만 원에 있습니다. 라인 끝으로 핑크한 물은 살짝 들어오고 있, 있고요. 네, 이런 아이들 이만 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또 이런 이쁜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아주 블랙퀸이라는데요. 엄청 댕글댕글하죠. 묵어가지고 입장이 아주 땡글땡글합니다. 돌덩이처럼 단단하고요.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이게 제가 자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긴 요, 요 아이가 블랙퀸입니다. 블랙퀸. 얼굴 두수도 많고 이 사이즈는 이렇게 나오네요. 한 십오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 가량. 네, 이렇게 얼굴 두수는 한 육 두 되는 것 같아요. 육 두. 아주 땡글땡글 해가지고 완전 돌덩이 같아요. 오, 이쁘죠? 요 아이는 사 두네요. 사 두. 얼굴이 크면 좀 사 두고요. 오, 여기는 또 얼굴이 더 크-, 커가지고 <laughs> 삼 두입니다. 예, 조금씩 포트마다는 다르지만, 예, 너무너무 이쁘죠? 완전히 어, 묵은 아이입니다. 묵은 아이. 블랙퀸이고요. 오늘 이만 원에 있습니다. 이만 원. 착하죠? <gasps> 너무 착하고요. 요런 아이들, 어, 또 태, 어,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으로 내려갑니다. 네, 요렇게 착하게 나왔을 때 한번 품어보시고요. 블, 블랙퀸입니다. 블랙퀸. 예, 블랙퀸 여왕입니다. 네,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에스메랄다죠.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는 에스메랄다입니다. 네, 요 아이는 철화도 잘 만들어지는 아이라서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 또 얼굴이 생활에서 또 철화로 엮입니다. 예, 요렇게, 오, 얼굴 두수가 엄청 많네요. 예, 요렇게 있는데요. 요 철화기가 살짝 있는 아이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요런 아이들이 여기도 철화기가 있네요. 철화로 엮여도 이쁜 아이고요. 예, 풀러도 이쁜 아이가 이 에스메랄다죠. 물들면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싹 물드는 아이고요. 이 포트는 한 십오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습니다. 예, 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에스메랄다 삼만 원에 있고요. 네, 이런 아이들은 거의 삼만 원씩 하는 것 같아요. 네, 포트, 어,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조금, 어, 십오, 육 센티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요 아이는 엄청 크네요. 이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네, 요 아이 삼만 원에 있습니다. 네, 세일 받으면 이만, 어, 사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품어보시고요. 네, 여기가 또, 오, 요, 요 아이는 이름표를 안 적어 놓으셨네요. 네, 오, 이쁘네요. 요 아이는 두수도 아주 큼직한 얼굴로 한 사, 사, 오 두로 돼 있는데요. 어, 뭘로일까요? 뭐, 뭔지 모르겠네요. 한번 사장님께 궁금하신 분들 문의해 보시고요. 네, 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얼굴 두수가 한 둘, 넷, 여섯 두로 돼 있습니다. 여기는 한 다섯 두로 돼 있고요. 네, 오, 여기는 또, 어, 아이코, 아이코인가요? <laughs> 아이코 이리스라는 아이입니다. 아이코 이리스. 네, 아이코 이리스 맞나요? <laughs> 네, 처음 보는 아이고요. 네, 제가 한 번도 소개를 안 해본 아이네요. 아이코 이리스라는 아이인데요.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칠 센티미터 포트에 얼굴이 아주 큼직한 얼굴인데 이렇게 싹 입을 봉황필로 오므렸습니다. 어, 너무 이쁜데요. 네, 이렇게 입을 싹 오므린, 예, 물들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드나 봅니다. 예, 잎장 끝에 잎장들은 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왔습니다. 아, 아이코 이리스 이 아이 이만 사천 원에 있습니다. 이만 사천 원. 네, 세일 받으면 사천팔백 원 정도가 빠집니다. 그러면 만, 만 얼마, 어, 이만 원 밑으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네, 아이코 이리스 십칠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네, 아이코 이리스 이 아이는 십칠 센티미터, 예, 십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되는 포트네요. 십칠 센티미터 포트네요. 예, 여기 이만 사천 원에 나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원종 프리티죠. 원종 프리티도 또 인기가 많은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는 아이고요. 이 핑크핑크하게 물도 이쁘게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 이렇게. 오, 이쁘죠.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게요. 너무너무 이쁘게, 어, 생겼습니다. 네, 원종 프리티는 팔천 원에 있고요. 예, 팔천 원. 네, 세일 받으면 천육백 원이 내려갑니다. 네, 한번 품어보시고요. 원종 프리티 너무 이쁘죠? 네, 팔천 원에 있고요. 여기가 또 슈퍼 턱시판입니다. 촘촘한 얼굴이 이렇게 두수가 엄청 많은 완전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 있는 이 묵둥이 슈퍼, 어, 턱시판입니다. 오, 너무너무 촘촘해 가지고요. 예, 이렇게 엄청 오래 묵은 것 같죠. 예, 묵은 티가 납니다. 층수가 촘촘해 가지고요. 얼굴 두수도 엄청 많습니다. 예, 요런 또 슈퍼 턱시판은 아주 가격도 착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만 이천 원인데요. 예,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면 구천육백 원 될 것 같습니다. 예, 손톱도 이쁘고, 예, 촘촘한 이 모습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요렇게 슈퍼 턱시판입니다. 오, 너무 이쁜데요. <laughs> 얼굴이 아주 촘촘한 게 엄청 오래 묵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 슈퍼 턱시판은 만 이천 원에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데비네요. 데비철화. 네, 데비철화가 물들면 아주, 어, 핑크로 바뀌더라고요. 이 보라빛에서 핑크로 바뀌더라고요. 지금은 보라빛이긴 한데요. 예, 물들면 또 핑크색으로 바뀌더라고요. 네, 요 데비철화도 한번 켜보시고요. 이렇게 쌩얼도 있는 아이고요. 예, 꼬불꼬불 열심히 지금 꼬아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지금 포트는 기본 포트 십일, 십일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가득이 찼습니다. 예, 이렇게 쌩얼도 군데군데 있고, 네, 이런 데비철화는 만 원에 있습니다. 만 원에. 예, 세일 받으면 또 팔천 원으로 내려갑니다. 네, 여기가 또 맵이나 금인데요. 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맵이나 금입니다. 색깔 이쁘죠? 엄청 묵은 티가 납니다. 네, 입장도 짤막해졌고요. 네, 이 맵이나 금도요, 다산의 여왕이라서요. 네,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아이죠. 네, 요렇게 있는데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맵이나 금은 만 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어, 팔천 원 됩니다. 네, 요 또, 어, 프리, 뭐죠? 펜지철화죠. 펜지철화가, 어, 이렇게 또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왔습니다. 펜지철화. 네, 이렇게 있는데요. 꼬불꼬불 엄청 엮여 있는 펜지철화. 생얼도 달려있고 엄청 묵은 티가 납니다. 예, 물든 모습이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올 때까지는 엄청 오래 걸리는데, 예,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왔습니다. 펜지철화. 예, 이 아이는 만 원에 있습니다. 만 원에. 예, 이 아이 판도 엄청 깨끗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판. 통판으로 돼 있네요. 통판. 예, 판이 통판이고요. 엄청 깨끗합니다. 예, 건강해 보이는 이런 펜지는 만 원입니다. 세일 받으면 팔천 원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요 미니마가 이렇게 자그마한 어, 포트, 어, 빨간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미니마입니다. 네, 요런 미니마는 오늘 육천 원에 들어와 있습니다. 육천 원. 세일 받으면 천이백 원이 내려가면요, 한 어, 사천팔백 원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런 미니마 한번 품어보시고요. 아주 층수가 촘촘해가지고 오래 묵은 아이 같이 보입니다. 얼굴 두수는 한 사 두, 네, 사 두도 있고 삼 두도 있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예, 묵어서 색깔도 이쁘게 나왔죠. 네, 이 아이는 육천 원에 있고요. 여기가 또 샤롤 로즈죠. 샤롤 로즈. 오, 이쁘게 아주 물이 들었습니다. 네, 샤롤 로즈. 네, 이런 아이가 있고요. 얼굴 두수는 한 사 두 되는 것 같습니다. 사 두. 네, 얼굴 두수 사 두 되는 샤롤 로즈가 이렇게 있는데요. 팔천 원에 있습니다. 오, 가격 <laughs> 착하네요. 네, 팔천 원에서 네, 세일 받으면 천육백 원이 내려갑니다. 네, 천육백 원 내려가는 네, 샤롤 로즈. 포트는 이게 지금 십 센티미터 기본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네, 샤롤 로즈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레이첼인데요. 오, 색깔이 오, 놀놀이 하면서 상큼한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네요. 네, 어, 레이첼이라고 합니다. 두수도 많고, 네, 라인 끝으로는 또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싹 물이 들어있고요. 생장점은 아주 이렇게 초록하게 연두빛이 아주 상큼합니다. 네, 포트는 이거 십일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습니다. 네, 요런 포트에 예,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데요. 두수는 한 칠 두, 예, 칠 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요 레이첼은 오늘 팔천 원에 드리고요. 팔천 원이어도 세일 받으면 천육백 원 내려갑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소, 소울 민트라고 합니다. 소울 민트. 오, 생장점이 아주 빨갛게 젤리가 돼가는, 어, 특이한 아이인 것 같습니다. 예, 요 아이도 까망이 종류 같이 보입니다. 생장점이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 어, 소울 민트라고 합니다. 얼굴 두수는 한 삼 두씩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요 포트가 십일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고요. 네, 이런 아이는 소울 민트가 아주 딸딸 묵어가지고요. 완전 분도 살짝 바르고 있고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살짝, 어, 어, 독일 샴페인, 어, 얼굴이, 어, 독일 샴페인 물듬처럼 그렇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약간 분을 바르고 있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요 아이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요 아이 꽃잎도 이쁘고, 예, 동글동글한 꽃잎입니다. 예, 이런 아이인데요. 소울 민트라고 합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 네, 나왔습니다. 네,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이 되고요. 네, 요 아이가 브레, 블러드 체리라고 합니다. 블러드 체리. 어, 엘 히어로인가 저는 그랬습니다. <laughs> 아, 엘 히어로하고 살짝 닮았죠. 엘 히어로는 싹 여름에는 싹 잎을 오므리죠. 예, 어, 동형종 아이들은 여름에는 싹 이불 오므려 가지고 알사탕처럼 이렇게 싹 오므리고 자는 아이들이죠. 알사탕처럼 모으고. 근데 요 아이도 그런 것 같아요. 블러드 체리라고 하는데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블러드 체리. 예, 여름에는 잠을 자고 겨울에는 이렇게 꽃잎을 살짝 펴가지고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엘 히어로하고 비슷하게 생긴 이런 아이가 있는데요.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얼굴 두수는 한 오 두, 네, 주로 오 두인 것 같아요. 둘, 어, 육 두도 있네요. 네, 이런 블러드 체리 오늘, 어, 만 이천 원이고요. 와인 피치도 이렇게 잔잔한 얼굴들이 아주 빼곡하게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오, 엄청 잘 달궈 놨네요. 이 아이는 완전히 달궈져 가지고, 예, 얼굴이 아주 짤막하게 잘 다져졌습니다. 얼굴 두수도 꽤 많, 많고요. 예, 요 두, 포트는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잔잔한 얼굴이 이렇게 빼곡하게 많은 와인 피치입니다. 옛날에 와인 피치는요, 얼굴 한두에 아, 육만 원 이렇게 엄청 거하게 <laughs> 데려왔던 기억이 납니다. 예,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어, 얼굴이 모주 얼굴 있고 삥 둘러 이렇게 자구가 달았습니다. 이 와인 피치는 자구를 잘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예, 요 만 원에 있고요. 세일 받으면 팔천 원 됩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아리엘 군생입니다. 아리엘 군생. 얼굴 두수가 삼 두씩 이렇게 군생으로 돼 있는데요. 어, 적심이겠죠. 네, 적심인지 아닌지는 확실한 거는, 아, 뽑아봐야 알겠지만, <laughs> 네, 머리 두수가 꽤 많습니다. 한 사 두? 네, 주로 사 두, 삼 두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리엘, 네, 저쪽에 대륙 쪽에 상인들이 요 아리엘 군생이나 아리엘 철화들을 많이 또, 어, 가져갑니다. 네, 멀로하고 비슷하게 요 아이들을 또 좋아합니다. 네, 어, 한번 키워보시고요. 요 아이는 팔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아리엘은 팔천 원에 있고요. 요 아이가 에이핑크죠. 에이핑크가 물들면 진짜 이쁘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데요. 오늘 또 이 아이 팔천 원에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포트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머리 두수는 한 사 두, 네, 사 두, 여기는, 여기도 한 사, 오 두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에이핑크, 네, 물들면 이쁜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팔천 원에 있고요. 네, 오늘은, 어, 대체적으로 가격대가 만 원 이하짜리가 많네요. 네, 배반의 장미인데요. 이 아이는 또 배반의 장미인데 완전히 빨가다 못해 진한, 어, 검은색이네요. 완전 검은색. 배반의 장미라고 합니다. 얼굴 두수 한 사 두 되는 아이, 요 배반의 장미는 만 육천 원에 있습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 사 두. 네, 이렇게 사 두고요. 만 육천 원. 세일 받으면 한 삼천이백 원이 내려갑니다. 네, 요렇게 이쁜, 어, 배반의 장미 한번 켜보시고요. 네, 아주 진한 아주 자주빛인 게 아주 특이하고 매력 있습니다. 네, 만 육천 원에 있고요.
여기 또 퓨어러브가 있는데요. 오, 이쁘죠? 이게 탑수가 엄청 꽤 높은 아주 묵은둥이, 묵둥이 퓨어러브입니다. 예, 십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얼굴, 어, 얼굴은 한 삼 두씩 돼 있습니다. 얼굴 삼 두씩. 묵은 아이라서 아주 층수가 촘촘하죠. 예, 이렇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예, 요 퓨어러브 요 아이는 팔천 원에 있습니다. 예, 다 삼 두 이상이네요. 다 삼 두 이상으로 돼 있고요. 팔천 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우와, 이쁘죠. 요 매직잼 골드는 잘 만나기 어려운 아이인데요. 있습니다. <laughs> 여기 매직잼 골드 이렇게 목대도 좋고요. 예, 색깔도 아주 따글따글하게 묵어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매직잼 골드 철화입니다. 예, 잘, 어, 만나지지 않은 아이 만났을 때 품어보시고요. 네, 요 매직잼 골드 철화는 진짜 이쁜 아이고요. 오, 이쁘죠. 예, 색깔도 이쁜데다가, 예, 이렇게 잘 만나지지 않은 아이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구천육백 원으로 내려갑니다. 네, 너무 괜찮죠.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차 있는, 어, 매직잼은 만 이천 원에 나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요 비경 젤리가 이렇게 있는데요. 비경 젤리 두수가 엄청 많은 이런 비경 젤리가 나와 있습니다. 오, 멀롱가 할 정도로 너무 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고, 네. <laughs> 이쁘죠? 완전 보라보라하게 물도 이쁘게 들어가는 이런 비경 젤리는 오늘 만 사천 원에 있네요. 만 사천 원. 세일 받으면 이천팔백 원 내려갑니다. 네, 이천팔백 원 내려가면 한 만 천 얼마에 될 것 같아요. 만 천, 만 이천, 만 천육백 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 비경 젤리 너무 이쁘죠? 비경 젤리 머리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예, 비경 젤리가요, 이렇게 머리 두수 많은 아이는 잘 못 봤어요. <laughs> 네, 이렇게 이쁜 아이 한번 품어 보시고요. 예, 분도 이쁘게 바르면서 색깔도 이쁜 아이. 예, 비경 젤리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에 있고요. 네, 요 성형, 일본 성형 철화라고 합니다. 일본 성형 철화. 네, 그냥, 예, 멀로 철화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일본 성형 철화는 살짝 더 몸값을 한다고 합니다. 예, 요 아이는, 어, 일본 성형철화입니다. 성형철화가 조금 더 몸값이 하고요. 거기에서 또 일본 성형철화가 살짝 더 몸값이 한다고 합니다. 엄청 이렇게 꼬불꼬불 엮여 있고, 네, 생얼도 달려 있고, 이 포트는 십이, 십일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꼬불꼬불 잘 엮였습니다. 지금 포트가 작고요. 예, 큰 포트로 옮겨주면 금방 뻗어나갑니다. 요런 아이들이. 예, 철화가 삘 받으면 금방 크죠. 네, 요런 아이들 삼만 원에 있는데요. 택, 어, 세일 받으면 이만 사천 원으로 내려갑니다. 이만 사천 원. 괜찮죠? 오, 너무 이쁜, 예, 요 일본 성형철화는 삼만 원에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에게리아, 예, 에게리아가 아니라 그 꼭, 어, 드림로즈? 네, 그런 아이 같이 보이는데요. 레이디 립이라고 합니다. 레이디 립. 예, 요런 아이인데요. 라인을 또 빨갛게 입술 라인을 그리고 있는 게 너무 이쁘죠. 오, 예, 레이디 립이랍니다. 이 아이가 싹 라인을 아주 빨갛게 그리고 있고, 네, 이런 아이입니다. 십일 센티미터 포트에 이 얼굴 이 두씩 들어있는 레이디 립이라는 아이인데요. 네, 저는 처음, 어, 접하는 아이고요. 너무 이쁘네요. 네, 이런 아이 팔천 원에 있습니다. 팔천 원. 네, 목대도 살짝 있을 것 같아요. 하엽 정리하면. 네, 이런 아이들, 어, 팔천 원에 있고요. 음, 색깔도 이쁘게 물도 싹 들어와가지고 이쁘네요. 네, 어, 팔천 원에 있고요. 네, 여기는 또 해리왓슨 백금입니다. 해리왓슨 백금. 예, 요렇게 생긴 해리왓슨 백금은 잎장 자체가요, 이렇게 울퉁불퉁한 게 그게 매력입니다. 예, 저도 키우고 있는데 너무 이쁘게 크더라고요. 네, 요런 아이가 있는데요. 사두로 돼 있습니다. 얼굴 사두. 여기도 사두고요. 오, 요 아이는 사이즈가 엄청 좋네요. <laughs> 네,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네, 얼굴 거의 다 사두 이상으로 된 것 같습니다. 요 아이도 사두. 네, 요 아이도 사두고요. 다 사두 이상으로 돼 있고요. 여기는 오두인 것 같아요. 밑에서 또 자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요 아이 이만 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어, 만 육천 원으로 내려갑니다. 네, 이렇게 착하게 나왔을 때 품어 보시고요. 네, 사이즈는 한 요 큰 아이는 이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네, 요 사이즈가 이렇게 보-, 어, 활짝 펴져 있는 아이들하고 좀 이렇게 오므라들어 있는, 수형이 또 오므라들어 있는 아이들하고, 네, 차이는 있습니다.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십사, 오 센티미터. 네, 이런 아이들 이만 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만 육천 원으로 내려갑니다. 해리왓슨 백금. 예, 이런 아이들 한번 품어보시고, 예, 여긴 또 에게리아인데요. 색깔이 이쁘죠. 오, 에게리아가 색깔이 진짜 끝내줍니다. 예, 라인을 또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도 이쁘게 들어있고요. 잘 달궈져 있고 묵었습니다. 포트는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얼굴이 사두로 돼 있는, 어, 에게리아입니다. 예, 이렇게 거의 다 사두네요. 네, 이렇게 사두고요. 여기도 사두고 이렇게 있습니다. 에게리아는 만 팔천 원에 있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너무 괜찮죠? 아주 딸딸 먹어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예, 세일 받으면 한 삼천육백 원이 내려갑니다. 네, 이렇게 있고, 또 여기가 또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우와, 군생으로 너무 이쁘네요. 블루 드래곤 거의 에두로만 많이 봤는데요. 이렇게 또 군생으로 보니까 또, 어, 특별한 것 같습니다. 오, 두수도 많고요. 얼굴이 사두, 오두, 육두, 칠, 팔두네요. 팔두. 오, 물든 모습도 이쁘고요. 물이, 어, 피멍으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너무 이쁜데요. 네. 오, 잎도 싹 봉황필로 오므리고 있고, 네, 포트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두수 엄청 많게, 예, 블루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예, 십팔 맞나요? 한번 볼까요? 아, 거의 이십 거의 되네요. 십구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예, 손톱이 예쁜 블루 드래곤이죠. 용발톱을 하고 있고요. 예, 군생으로 싹 이렇게, 어, 멋있네요. 네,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네, 오, 이쁘죠. 손톱이 아주 점을 꼭꼭 찍어가지고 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와인은 블루 드래곤은 오늘 사만 원에 있고요. 네, 사만 원에서 세일 받으면 어, 팔천 원이 내려갑니다. 팔천 원. 네, 팔천 원 내려가면 삼만 이천 원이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괜찮죠? 오, 여기는 또 마디바가 아주 대품 마디바가 있습니다. 오, 엄청 커요. 예, 프릴도 멋있고요. 요 탑수도 엄청 높습니다. 탑수. 예, 요렇게 층수가 엄청 높죠. 완전 묵둥이 마디바입니다. 예, 프릴도 멋있게 잡혀있는 이 프릴 마디바가, 예, 엄청 몸값이 했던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 예, 몇만 원, 한 육만 원, 뭐 십팔만 원 이렇게 했던 아이들이죠. 네, 사이즈는 이렇게 나옵니다. 한 십구 센티미터 가량 되는데요. 네, 이 아이 이만 사천 원에 있습니다. 이만 사천 원에서 세일 받으면요, 이만 원 밑으로 내려갈 것 같아요. 만, 어, 사천팔백 원이 빠지니까, 예, 만 구천이백 원, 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오, 너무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만 구천, 네, 이런 거 어디 가서 못, 구매 못하죠. 오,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고요. 탑수가 높고, 이 프릴 잡힌 거 보세요. 프릴 엄청 이쁘게 프릴 잡혔습니다. 예, 이렇게 대품 마디바를 이만 사천 원에 있고요. 예, 여기가 또 벤바디스가 엄청 큰 사이즈의 벤바디스가 있습니다. 우와, 얼굴이 다 큼직큼직한 얼굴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 이렇게 얼굴이 크면요, 금방 또 밑에서 자구가 올라오죠. 자구가 금방 올라올 것 같아요. 포트가 지금 가득히 차 있는데 큰 포트로 옮겨주면 이 자구가 요, 요런 얼굴, 큰 얼굴 밑에서 자구가 엄청 나옵니다. <laughs> 와, 여기, 여기는 얼굴이 엄청 크네요. 모주 얼굴이. 우와, 모주 얼굴이 이렇게 한, 한 십, 십일 센티미터 가량 나오는 것 같아요. 십일 센티미터. 네, 요런 대품, 어, 벤바디스가 아주 착하게 있습니다. 여기, 어, 지금 현재 삼만 원에 있는데요. 우, 우, 자구가 여기서도 나오네요. 밑에서. 이렇게 얼굴이 크면요, 자구가 금방 나옵니다. 예, 이렇게 벤바가 있는데요. 삼만 원에 있습니다. 세일 받으면 요런 아이 이만 사천 원이면 품을 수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너무 좋습니다. 네, 요렇게 오, 물도 들어가고 있어요. 물도 빨갛게 핑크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물도 들어가고 있죠. 음, 벤바 삼만 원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집시가 있습니다. 집시. 네, 집시 금무지라고 합니다. 네, 요렇게 목대가 있고요. 자연군생으로 보이네요. 요 아이 적심 자리가 안 보입니다. 네, 요렇게 집시 금무지인데요. 너무 괜찮죠. 이런 아이들은 딱 이제, 어, 가늘고 긴 화분에 싹 심어 놓으면 끝내줍니다. 두 정, 두 개 정도 심으면 더 풍성하고 이쁠 것 같아요. 어, 가격이 팔천 원에 있는데요. 세일 받으면, 어, 천육백 원이 내려가면 아주 네, 엄청 착한 가격으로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아이 한번 품어보시고요.
집시 근무지입니다. 네, 요 또 아이시 그린이 딸딸 묵어가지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아이시 그린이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습니다. 아이시 그린도 저쪽 대륙 쪽 상인들이 좋아합니다. <laughs> 네, 요런 아이들 착하게 나왔네요. 만 팔천 원인데요. 세일 받으면 삼천육백 원 내려가면요, 얼마일까요? 엄청 또 내려갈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달달 묵어져 가지고, 어, 멀로보다 더 이쁘게 색깔이 나오고 있는 요런 아이시 그린 만 팔천 원에 있습니다. 너무 괜찮죠? 네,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 포트 가득이 있고 딸딸 묵어가지고 분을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죠. 얼굴 두수가 제일 많은 아이는 둘, 넷, 여섯, 다섯 두 있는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네 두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있습니다. 두수마다 포트마다 살짝씩 다르고요. 네, 요 사과꽃이 또 우리 다육맘들 다 좋아하시죠. <gasps> 와, 이렇게 군생으로 아주 이쁘게 나와 있는, 뭐 수형도 이쁘게 돼, 돼 있는 요 사과꽃이 아주, 어, 포트 가득이 들어있는 요런 아이가 착하게 있습니다. 만 이천 원에 <gasps> 너무 괜찮은데요. <laughs> 사과꽃. 예, 포트를 하나 가득이 채우고 있는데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예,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밑에서 자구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 네, 이렇게 물도 이쁘게 빨갛게 들어오고 있고, 예, 만 이천 원이면요 세일 받으면 또 구천육백 원이 됩니다. 만 원 밑으로 내려갑니다. 우와, 완전 득템입니다. 예, 사과꽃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네, 요 황금 맵이나 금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는 황금 맵이나 금. 네, 우와, 특이하네요. 네, 요렇게 생긴 황금 맵이나 금인데요. 어, 밑에 요 목대 밑에서 자구가 또 엄청 나오네요. 네, 요렇게 포트는 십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고요. 여기 황금빛으로 살짝 금기가 있네요. 금기가 황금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요런 황금 맵이나금 있는데요. 가격이 팔천 원에 있습니다. 예, 포트 십 센티미터 포트고요. 네, 요 아이가 페레즈라는 아이죠. 페레즈. 요렇게 달달 묵어진 얼굴 짤막하게 조그맣게 생긴 요런 페레즈인데요. 예, 우리 매니아들은 다 기르더라고요. 요, 요 아이를. 예, 아주 이쁘게 아주 앙증맞게 생긴 아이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페레즈. 어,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아이. <laughs> 예, 오늘 여기 오천 원에 나왔습니다. 포트는 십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예, 페레즈는 오천 원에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이 탄은 어, 월요일 날 네 시 삼십 분에 또 올라갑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